산장지기님께서 이 집 라면이 대한민국에서 제일 맛있어요. 아주 그냥.
아닙니다. 사장님 올라올 때 영으로 맛있어요, 맛이.
아니야, <laughs> 제일 맛있어.
사장님 아까 라면 두 개 시킨 분 안에 자리 있으면 자리인데 들어오실라 들어오시면 됩니다.
<laughs> 여러분 가지산 산장입니다 지금.
저 안쪽 테이블 자리 있으면 그거 앉으실라 앉으세요. 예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예.
예.
일단 지금 우리는 지금 우리는 가지산 산장에서 애타게 지금 라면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엄청 맛있을 겁니다.
그렇죠.
예.
<laughs>
아, 세상에서 맛볼, 세상에서 먹을 수 없는 그 라면을 우리는 먹고 있어요.
라면하고 막걸리하고 끝내주는데, 아, 차 때문에 그죠?
얼마나 먹고 싶은지 이 목이 약간 목이 쉬었습니다. <laughs> 먹고 싶어가지고.
나 막걸리 생각나는데, 아, 그리고 운전 때문에 <laughs>
운전을 어떻게 하려고? 그래, 운전 때문에 못 먹지. 그러면 막걸리 한잔하고 하면 좋지.
참 좋죠.
원래 산장에 오면은 막걸리도 한잔 먹고 라면도 먹고 그래야 돼. 근데 지금 운전 때문에 안 된다. 야, 우리 곧 라면이 나오려고 <laughs> 지금 끓고 있습니다. 아, 진짜.
그래도 빨리 왔다 그죠?
예, 아유. 지금 주방에서 막 팍팍 끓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주방에서 라면이 팍팍 끓고 있습니다. 아, 기가 막힙니다, 지금.
감사합니다.
우리는 그 스님들이 먹듯이 완전히 먹어봅시다. 아?
아, 나중에 닦아 먹어요.
예, 싹 먹어봅시다.
어떻게?
모조리 다 먹는 거예요.
혓바닥으로 다 털고.
예, 그냥 뭐, 어?
<laughs>
밥톨 하나 없이 싹 먹는 거예요.
어차피 밥풀, 밥, 밥풀이라는 그건 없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지금 주방에서 막 김이 모락모락 나고, 우리는 지금 배는 고프고,
지금 우리 거 있죠?
예?
우리 거죠?
이거 네 명이네, 네 그릇이니까.
그러니까 네 개. 어.
저 이쪽에는 커플이 있습니다, 커플. 어, 지금 뭐 브이로그 찍는 거야? 어, 지금 못 찍어버려요, 진짜?
동영상.
오, 못 찍어버려요. 아, 내가 찍어줄게. 그거 무시라고. <laughs> 아, 드디어 라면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오!
이쪽으로 앉으실래요? 옮기, 옮기면 옮긴다 이야기하세요.
우리, 우리, 이, 이, 우리 거겠죠?
헷갈리는데. 아까 분명히 요 손님 여기 있었는데.
이제 보냐, 우리 거다, 이거. 어? 우리 거 아닙니까? 걔 가져갔어요. 가져가서, 가져가서, 가져가서. 가져가, 빨리.
안 말아먹으면 우리 거 맞다.
<laughs> 왔다니까.
자, 맛있게 드십시오.
지금 라면이 나와가지고, 아, 이 라면 보세요.
음, 음.
아, 라면에 어묵까지 있어가지고. <laughs> 아, 맛있죠? 와. 올라올 때 땀을 엄청 흘려가지고, 와.
오늘 완전히 먹, 먹방 찍네요. <laughs>
지금 우리는 그 일단 뜨끈한 국물을 마시겠습니다. 와, 뜨겁다. 지금 가지산 산장에서 라면을 이렇게 먹고 있어요. 라면 얼마나 맛있는지. 아유, 내가 집에서는 라면을 먹지를 않는 사람인데 여기만 오면 꼭 라면을 먹을 거예요. 내가. 아유,
집에는 그 <clears throat> 라면 끓여주는 사람이 없잖아.
집에서는 절대 라면 안 먹어 내가 원래. 와. 원래 막걸리도 한잔 해야 되는데 이놈의 차 때문에 막걸리를 못 마시고 있어요 우리는. 아, 참.
아유,
빨리 로버트가 운전을 해야지. 에?
오늘 점심이네. <laughs>
점심 이거 먹어도 돼요.
그냥, 그냥
<laughs>
뭘 물어본 거야, 근데?
아, 이제 좀 정신이 돌아오네. 와.
내 취향. 나는 나라색이야.
아니, 이제 먹고 나니까 이거 그림이 보입니다, 뒤에. 와, 이거 뒤에. 에?
빨간
아까는 그림이 안 보이고 있거든?
요구르트 마가린.
와. 야, 누가 저 작가가 찍었는가 보다, 이거. 사진 엄청 멋지네.
아, 예. 그 일출이가 보가.
그죠? 예.
별로.
여기는 가지산 산장.
어디 갔어?
아, 너무 맛있어가지고 말을 못하겠어요. 일단 먹고 말을 하겠습니다.
나는
<laughs> 그죠?
그걸 싫어하는
다 먹었습니다.
벌써 다 먹었어요?
야, 아, 이게 전화 왔노?
내향형이야. E가 외향형, 내외향, 에이오형, A지만 O형.
아.
그 제일 그 제일 그건 나이가
최근에 먹었던 라면도 있잖아. 나는 잘 모르, A형이 아니라서 모르겠네.
에이오형이 제일 발전하는 건지 알지? 일 점 오 도야.
음, B형이라서 잘 모르겠네.
그리고 비오형 아니야? 삼성 B형이야?
별로 있잖아, B형은.
잘했어.
아.
오빠 그렇게 입고 있어.
어, 문 여니까 줬어. 창문 닫으니까 안 돼. 그래.
오빠가 말했잖아. 별로
응.
외향적이다.
지금 한 시 십이 분 정도 됐네.
일 도 이상 약간 좋아하고. 그런 거 별로 없어.
고정자리잖아 거기는. 거기 아니면 못 치면 되는 거야.
아,
화장실 없는
아.
우리
스님들 밥상처럼 우리가 싹 깨끗이 먹었습니다. 설거지 못하게.
우리 우리가
아예 그냥. <laughs> 아, 진짜 맛있네요. 라면의 맛을, 라면의 맛을 보려면은 진짜 가지산 산장으로 와라. 저는 그런 말을 한번 하고 싶네요. 안 그래요?
또 보여주네.
근데 지리산 산장 이런 데는 왜 라면을 안 파는 거야?
그래서 내가 뭐
어, 장사 좀 하지.
나
사장님 우리처럼 이렇게 깨끗하게 비워버렸습니다. 아주 그냥.
네, 고맙습니다.
아, 완전히 막 기가 막히네.
어서 오세요. 네. 하나 드릴까요? 오천 원 드릴까요? 어, 안쪽 테이블.
네요.
네, 안녕히 잘 내려가세요.
아, 예. 평일날도 이거 합니까?
평일라도 짐을 지고 와야 되니까 해야 됩니다.
아, 평일날도?
쉬는 날이 없습니다.
아, 너무 조, 좋은 일 하시는 거예요.
고맙습니다. 잘 내려가세요.
예. 여기 길 가는 나그네들이. 라면 맛이 이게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라면.
사장님 자꾸
아니, 내가 그렇게, 아니, 아니, 이제 먹어보고 댓글 좀 쓰세요.
어, 그럼 내가 욕 들어 먹습니다.
알았죠? 알았죠?
아, 예.
예, 먹어보고 진짜 맛있는 거 없는 거야? 예. 꼭 쓰라니까. 아이고, 참.
잘 내려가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.
<laughs> 주방이고. 아, 이거 먹고 나왔어요.